자, 임영곤 3위로 시작합니다. 3위. 2위가 아니었군요. 3위. 3위면 선방이다. 근데 크게 의미는 없는데 잠깐의 충돌이 있었고요. 사이드는 아예 안 보는구만. 어? 레이더를 아예 안 보는구만, 저 양반. 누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 나도 전투적으로 가겠다 이거야. 어? 아, 씨, 페널티 받겠다 이거. 안 받았다. 받았지? 어. 오늘 결승 가고 싶어서 굉장히 많이 저기 마음고생 많이 하셨나봐요. 아, 조졌다. 아씨. 와, 장난 아니야 지금. 아직 7바퀴나 남았고 운전하는 거 봤죠? 저분들 사고 안 날 것 같아요? 100% 나요. 100%. 걱정하지 마. 아니, 씨. 아, 왜 날 4초를 줘? 아, 이거 왜 나 왜 주는 거야, 이거? <laughs> 내가 오늘 라퓨테를 반드시 이긴다. 지금 내 옆을 몇 번을 턴 거야, 저 차가. 뒤에 뭐야? 아, 이거 앞사람 의식하면 안 되는데. 아, 자꾸 무리하게 되네. 아이씨. 아, 충돌할까봐.
아! 아, 씨. 아, 이거 페널티 먹을 것 같은데? 안 먹었다. 먹었지. 아, 씨. 아, 미치겠네. 또 먹겠는데? 그치? 아, 솔직히 약간 지금 나 지금 갈등됐어. 솔직히 순간. 좀 전에 앞에서 드리프트로 끼익할 때 나 갈등됐던 거 사실이야. 진짜로. 나 잠깐 갈등했어. 앞에서 그냥 까불까불거리는 걸 내가 지금, 어? 아우, 이거 어떡하지? 고민했었어. 브레이크를 밟지 말아볼까 생각도 했었는데. 아이! 앉아있네, 씨. 전황부터 설명을 좀 드릴까요? 야, 이거 지금 기록으로 봐서는 말단 영업님이 압도적이거든요? 만약에 이분이 지금 기록을 보면 여러분 크게 변수가 보이지 않아요. 이렇게 되면은 제일 앞에서 달리면 지금 상태로는 거의 말단 영업님 1위를 낙관해도 되는 일단 분위기로 가고 있는데 레이스는 알 수가 없죠. 노다메지님은 2분 1초, 그 다음부터 이제 2분 2초인데 사실 소떡소떡소야님도 소떡님도 2분 2초면 2분 1초대라고 봐야죠. 002니까. 예, 머큐리오님이 상당히 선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머큐리오님이 변수일 수 있어요. 차량 바꾸고 나서 포텐이 폭발하느냐. 오, 상당히 기록이 좋은데요? 예, 가로님도 안정적으로 잘 하시는 분이고, 이제 가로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제가 같이 레이스를 뛰고 선수를 운영, 이제 경기를 운영하면서 대회를 운영하면서 느낀 이분의 변수는 뭐냐면, 경기를 하다가 사고나 어떤 레이스가 막혔을 때, 이분의 멘탈이 흔들릴 수 있어요. 예. 과몰입의 끝판왕이기 때문에 과연 이분은 어떻게 감정 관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감정 관리. 그래서 과연 이제 상담을 받고 왔냐 안 왔냐, 뭔가 이렇게 심리 상담을 받았냐 안 받았냐. 예, 블루진님은 기록이 점점 떨어지고 지쳐가는 거예요. 예, 블루진님의 그 변수는 뭐냐면 전에 경기를 뛰고 왔어요. 요게 변수입니다. 예, 과연 우리 예비군의 그 지구력이 어디까지 버텨줄 것이냐, 이제 그게 관건이라고 보시면 되고, 벤쌤님도 약간 들쑥날쑥하죠. 벤쌤님이 약간 알자스에서 좀 기복 있는 모습을 좀 보였어요. 실제로. 실제로 기복 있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요분도 과연 안정적으로 레이스를 하느냐가 좀 중요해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상위권이 말단 영업, 노다메진, 소똑소똑 소야 요렇게 보고 머큐리오, 가로 요렇게 경쟁을 하는 가운데 블루진, 벤쌤 요렇게 좀 약간 3강 2중 2약 정도로 일단, 예. 제가 이렇게 그 practice를 보면서 이렇게 3강 2중 막 강중약을 나누는 게 선수들한테 굉장히 결례가 될 수 있지만 상관없습니다. 전 탈락했으니까요. 예. 알바 아니에요. 예. 버티는 것도 여러분들이에요. 악으로 깡으로 버텨야죠. 갑시다. 야, 순위는 말단 영업, 노다매진, 벤쌤, 블루진, 소떡, 가로, 머큐리오님 요렇게 출발합니다. 자, 출발했습니다. 자, 스타트는 과연 GTR이 스타트가 좀 빠를 수가 있는데, 아, 가로님 무섭게 치고 나와요. 자, 무섭게 치고 나오죠. 자, 첫 번째 코너입니다. 아, 양보하지 않아요. 양보하지 않아요. 아, 양보하지 않는데 말단 영업 치고 나갑니다. 치고 나가요. 처음부터. 아, 요렇게 되면 이제 벤쌤님이 과연 요걸 추월할 수 있을 것인가? 아, 아직도 싸우고 있어요. 아직도 싸우고 있어요. 예, 제가 말씀드렸지만 여러분, 예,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가로님이 이런 상황에서 모니터에 욕을 하고 흔들리게 될 경우에는 이거 따라가기 어렵습니다. 예. 아, 두 번째 충돌인데요. 아, 소떡소떡소야님 페널티 받으셨네요. 예. 아, 블루진님 들어오고요. 예. 이게 패자부활전 보서 아시겠지만 상당히 공격적이에요. 예. 예, 경우에 따라서 이제 이런 경우에는 이게 이제 싱크가 안 맞아서 일부러 부딪힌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예, 미리 제가 이건 말씀을 드리고요. 이거는 단정 지으면 안 돼요. 예, 단정 지으면 안 되는 겁니다. 본인만 알아요. 예, 머큐리오님 5초 받으셨네요. 예, 5초 받으신 거 보니까 한번 분명히 누굴 담그려고 했던 것 같은데, 예, 그건 모르죠. 알 수 없습니다. 5초면은 가로님이 지금 7위가 아닌 겁니다. 아, 지금 블루진님하고 소떡소떡소야님이 두 분이 붙어 있지만 소떡님이 지금 3초를 받았기 때문에 아마 요것도 이제 뒤집어지겠죠. 자, 여기 봅시다. 아, 이렇게 됐어요. 결국에는. 예, 2초 차이가 나죠. 2초 차이가 납니다. 예, 말단 영업 이렇게 되면은 뭐 누가 잔디를 꺾어서 잘라서 도로에 뿌리지 않는 이상은 이 정도면은 거의 우승이라. 아, 노다메지님 여기서 어쩔 수가 없어요. 무리를 할 수밖에 없어 보이죠? 자, 블루진님이 치고 올라왔네요. 아, 사고가 나면, 아, 페널티. 아, 페널티가 첫 바퀴 때부터 페널티가 적용이 됐네요. 그죠? 찌왕이 지금 2위입니다. 찌왕이 지금 2위고 노다메지님이 따라오고 있어요. 아까 노다메지님이 바깥으로 이탈했었기 때문에. 자, 요런 거는, 예, 요건 이제 금방 또 따라잡을 수 있을 거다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문제는 여기죠. 1위는 거의, 6초 차이면 1위는 거의 뭐 확정이고요. 예. 독주 가운데 이제 포디움의 자리가 바뀌느냐 안 바뀌느냐, 요걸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블루진님은 굉장히 그 라인을 뺏기가 좀 어려웠어요. 예. 저도 이런 장면이 많았는데, 노다메지님이 확실히 조금 노련하기 때문에 요런 부분을 좀 라인을 뺏고 다시 찾을 수 있을 것이냐, 이제 요것이 관건이 되겠습니다. 블루지님도 사실은 뭐 크게 실수는 안 하는 편이라.
자, 지켜보죠. 아, 안으로 들어왔어요. 인코스 들어왔습니다. 아, 뒤집어지나요? 뒤집어지나요? 뒤집어졌어요. 뒤집어졌어요. 자, 요거 블루진님 페널티도 받을 수 있습니다. 아, 페널티는 안 받았어요. 예, 페널티는 안 받았고, 다음 인코스인데요. 다음 인코스인데, 아, 여기서 충돌이 있었고, 이렇게 되면 노다메지님 위험해요. 인코스를 블루진님이 먼저 먹었기 때문에, 아, 여기서 차가 도네요. 여기서 차가 뒤집어졌고, yellow flag 떴습니다. 자, 머큐리님 나왔고, 아, 여기서 인코스로 좀 무리한 진입으로 보이죠? 예, 좀 무리한 진입으로 보여집니다. 아, 이러면 노다메지님이 일단 최하위로 들어오게 되고, 이제 두 바퀴, 이제 두 바퀴예요, 여러분. 자, 이제 두 바퀴. 그러면 이제 말단 영업님이 2위와 7초 차로 1위. 그리고 블루지님이 2위, 가로님이 2초 차이로 맹렬하게 3위로 쫓아가고 있고, 소톡소톡 소야님 붙었습니다. 아, 요걸 보면 되겠네요. 아, 가로님 살짝 잔디 먹었는데요. 아, 근데 소톡님이 페널티를 0.5초, 0.5초는 사실 그렇게 크게 영향이 없을 수도 있어요. 아, 요 두 분의 레이스를 지켜보면 되겠습니다. 머큐리님 거리 차이 나고, 벤쌤님, 노다메지님 조금 거리 차이가 있죠? 저쪽 그 빠른 코너가 좀 위험해요. 예. 그러니까 무리하게 인코스를 파다가 사고가 조금 나면은 좀 크게 돌 수가 있어서 저 부분은 진짜 과감하게 레이스를 하려면 좀 걸어야 돼요. 전체 승부를 걸어야 돼. 아, 여기서 충돌 있었어요? 이거 페널티 들어가죠. 아, 요거 좀 충돌이 컸는데요. 예, 페널티 2초 들어갔습니다. 예, 저도 여기서 충돌을 해봐서 알거든요. 이게 경우에 따라서 억울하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만 받아들여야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가로님하고도 거리 차이가 나면서 머큐리오님이 또 4위로 올라올 수 있거든요. 지금 인코스 안 내주죠. 예, 인코스 안 내줍니다. 자, 이렇게 페널티가 2.5초가 있으면 아무리 과감한 레이서라 그래도 사실 무리하게 들어오는 데는 조금 어려울 수가 있어요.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요. 여기서 승부를 거느냐 마느냐. 여기서 잘 승부를 걸면 따라갈 수가 있고, 아니면은 여기서 나락으로 갈 수가 있는데 안정적인 레이스를 좀 선택을 했어요. 이렇게 되면 거리차가 더 벌어지겠죠? 페널티 소화하면서 머큐리오님이 뒤집을 겁니다. 예, 소톡소토님 5위로 떨어졌고요. 벤쌤님은 지금 11초 차이. 예, 5, 6위는 조금 어려워 보여요. 자, 근데 소톡소토님도 지금 2.5초면 그렇게 뭐 가속이 좀 떨어지지만 그렇게 멀어지진 않기 때문에 이게 지금 반도 안 돌았기 때문에 충분히 뒤집을 수 있거든요.
아, 그렇죠. 아무래도 조금 이제부터는 약간 승부를 걸 수밖에 없어요. 이게 잘 되면 따라가는데 이게 안 되면은 점점 벌어질 수가 있거든요. 여기서 근데 여기서 머큐리오님 황소고집 나왔어요. 여기서 황소고집이 나왔습니다. 비상등 켰고요. 역전 됐어요. 자, 여기서 황소기질이 나와버렸습니다. GTR이, 여러분 GTR이 아텐자보다 위험한 게 요거죠. 예, 여기서 안정적으로 하지 않으면 뒤에서 따라온다는 생각이 들면은 충분히 이게 밖으로 빠져나갈 수가 있거든요. 아텐자와 GTR의 차이는 요거죠. 가로님하고 소톡소톡소야님 거리가 좁혀지고 있어요. 이분이 예선에서 예선 성적이 상당히 좋아요. 1라운드 3위, 2라운드 2위, 3라운드 1위, 4라운드 2위. 콩라인이네요. 예, 콩라인. 그는 곤난프리의 콩이었다. 아, 그렇군요. 근데 두 명한테 지금 찌왕한테도 발리고 있다. 자존심 상하죠. 예, 이대로 멈추실 겁니까? 예, 이대로 멈추실 거예요. 아, 콩라인이 4위까지 떨어집니다. 찌왕한테도 발리고 있어요. 아유, 나 같으면 지금 풀악셀 밟죠. 예, 저 같으면 풀악셀 밟았어요. 예, 블루지님하고 가로님 조금 더 거리가 벌어집니다. 지금 보이죠? 자, 보입니다. 예, 저 앞에 씹덕 차량 하나 보여요. 예, 씹덕. 저것도 GTR이죠? 예, GTR이죠? GTR을 앞뒤로 두고 아텐자가 역주하고 있습니다. 근데 가로님도 약간 그 충돌이나 혹은 이렇게 라인 싸움 같은 게 있어서 이렇게 흥분하지 않으면, 예, 흥분하지 않으면 안정적이에요. 예, 운전 잘합니다. 예, 운전 잘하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하고 있지만 점점 따라오잖아요. 예, 지금 다 따라왔잖아요. 지금 다 따라왔죠? 조금씩 흔들리죠? 감정 관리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 예, 제가 괜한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예? 감정 관리가 중요한 분이에요. 레이서들의 특성을 알아야죠. 자, 이제 중요한 거는 우리 가로님이 과연 이제 라인을 내줄 것이냐. 그러면 소톡소톡 소야님은 좀 불리한 라인으로 들어가서 과감하게 제끼느냐. 이제 이런 게 남았죠. 아마 지금 이 상태면은, 아, 여기서 페널티를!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 왜냐면 조금 과감하게 하다 보니까 브레이킹 타이밍이 늦을 수가 있거든요. 늦을 수가 있어요, 이거는. 예. 아, 이렇게 되면은 다음 아마 큰 코너에서 가로님이 실수만 하지 않으면 더 벌어집니다. 그렇게 되면 머큐리님한테 기회 오죠. 머큐리님한테 기회가 오는데 머큐리님은 지금 앞사람을 신경 쓸 때가 아니에요. 지금 노담해진 분노에 질주하고 있습니다.
노다메지님 정확하게 아까 찌왕한테 발리고 지금 6위 된 거거든요. 찌왕하고 라인 싸움에서 밟혀서 지금 6위 된 거란 말입니다. 지금 굉장히 자존심 상할 수 있어요. 아, 근데 여기서 머큐리오님이 황소 고집을 부리지 않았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노다메지님 트라우마 올 수 있거든요. 여기서 아까 밟혔거든요. 여기서 밟혔는데, 아, 들어갑니다. 안정적이에요. 자, 그럼 이제 소톡소톡 소야님이 페널티를 받겠죠? 예, 받아서 바뀌었죠? 한 병 뒤집었죠? 싸웠죠? 싸웠죠? 차 돌았죠? 차 돌았죠? 바깥으로 나갔죠? 그럼 소톡소톡, 아, 페널티 안 받았습니다. 근데 여기 이제 멈춰있는 차 쪽으로 너무 좀 바짝 붙지 않았나, 좀 요런 생각도 좀 듭니다. 이렇게 되면 머큐리오님이 페널티까지 받게 되죠. 예, 소톡소톡 소야님은 이제 가속에 들어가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아, 요 부분은 약간 좀 무리하지 않았나. 그 소톡소톡 소야님도 내줄 수가 없거든요, 사실. 자, 이제 라인 싸움입니다. 아, 그리고 지금 보니까 가로님보다 소톡소톡 소야님하고 노다메지님의 마지막 코스에서 좀 빨라요. 예, 그래서 지금 계속 이게 뒤집어지는 것 같거든요. 자, 봅시다. 여기서 과연. 여기는 사실 근데 뒤집기 쉬울 것 같아서 좀 어렵긴 합니다. 점점 이제 좁히겠죠? 자, 여기서 이제 다음 코스 좀 노려볼 만한데. 아, 그렇죠. 들어가야죠. 여기서 인코스 파야죠. 여기서 인코스를 파야죠. 근데 차량이 똑같아요. 차량이 똑같으면은, 아, 비교, 제가 봤을 때 이건 소톡소톡 소야님이 조금 감정적으로 대응하신 것 같은데, 예. <laughs> 이거 차에서 내려도 할 말 없을 것 같은데요. 둘 다. 둘 다 차에서 내려도 할 말 없습니다, 이건. 아, 머큐리오님이 여기서 바깥으로 노다메지님 밀어내, 노다메지님 제가 봤을 때, 7바퀴 돌면서 하면 21번 정도 욕했을 거다. 저는 이렇게 예상합니다. 욕 21번 정도 했다. 예. 예, 저는 이렇게 봐요. 예, 근데 우리 곤난프리는 이제 운전석에서 내리면 화해, 내리면 웃으면서 내려야 돼요. 예, 그게 법칙입니다. 와, 네, 바짝 붙었네요. 예, 여기서 우리 벤쌤님한테 박수 한번 주십시오, 여러분들. 예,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경쟁하는, 예, 한 번도 카메라에 잡히지 않았습니다만. 와, 요거 4대, 이거 몰라요? 제가 봤을 때 이 4대 중에 한 대 나가리 될 수도 있는데, 아, 아닙니다. 아무도 무리하지 않아요. 예, 아무도 무리하지 않아요, 지금. 근데 페널티를 받았죠? 일단 머큐리오님 빠졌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 바퀴가 다가오고 있어요. 여기서 한번, 그리고 언덕에서 한번. 아, 여기서 소톡소톡 소야님이 인코스를 파고 과감한 가속! 과감한 가속! 여기서 또 가로님이 살짝 꼈죠? 아, 노다메지님이 살짝 멈췄어요. 예, 충돌을 의식해서 멈췄습니다. 왜냐면 여기서 무리하게 들어가다 서로 충돌하고 페널티를 받을 이유가 없어요. 왜냐면 노다메지님이나 가로님이나 4, 5위에 만족할 뿐이 아니에요. 이분들이 노리는 건 3위예요. 예, 무리할 필요가 없습니다. 근데 여기서 좀 무리한 느낌이죠?
아, 근데 이제 두 분이 약간 경쟁하는 동안, 소톡소톡소야님이 3위로 멀리 치고 나갑니다. 예, 멀리 치고 나가요. 가끔 여러분들 그 사이드에서 이거 너무 붙은데 왜 붙었지? 뭐 그렇게 보이실 수도 있겠지만 이 게임의 최고 단점 중에 하나가 저는 사이드 미러가 없는 거라고 봐요. 예, 사이드 미러가 없어요. 가끔 몰입하다 보면 그럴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가로님이 아마 마지막 바퀴이기 때문에 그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어차피 이렇게 된 거 과감하게 가자, 화끈하게 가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거든요. 지금도 약간 드리프트를 감행을 하신 것 같은데 조금 삑사리가 나지 않았나. 예. 자, 여기서 말단 영업님은 뭐 23초예요. 그냥 1위에요, 이분은. 지금 기록 보시면 알겠지만 2분 1초 한 번이에요. 나머지 다 1분 59초대. 그리고 블루진님이 찌왕에서 2위로, 소톡소톡소야님이 1.5초 차로 3위, 노다메진님 바짝 쫓고 있고, 그리고 가로님은 약간 거리가 벌어졌네요. 머큐리오님이 뒤에서 오고 있어요. 뒤에서 오고 있습니다. 아, 이거 아직 몰라요. 여기서 한번 누가 무리수 두다가 삐끗하면 바로 6위입니다. 바로 6위에요. 아, 노다메진님 살짝 미끄러지지 차가. 아, 이렇게 되면 소톡소톡소야님이 무난하게 3위를 하겠네요. 자, 말단 영업님이 1위로 도착했습니다. 축하드리고, 네, 마지막 코너기 때문에 사실상 이대로 끝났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블루지님이 2위로 들어오셨고요. 예, 여기서 말씀드립니다. 우리 상위권 분들 더 이상 찌끄레기들을 우습게 보지 마라. 예, 소톡소톡님 3위, 노다메지님 4위, 가로님이 5위로 들어오시고, 머큐리오님이 6위, 벤쌤님이 7위로. 벤쌤님 왜 이렇게 됐는지만 좀 볼게요. 아, 이거 핸들 틀었구나, 왼쪽으로. 이거 알지? 이거 내가 내 전문인데. 아, 여기서 틀었구나, 핸들을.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많이 차이 나진 않았을 텐데. 아, 그렇지. 이게 아무래도, 예. 예, 아무래도 약간 이제 무리하다 보니까, 아, 이렇게 된 거구나. 벤쌤이 예선 성적이 어떻게 되죠? 4위, 3위, 2위, 8위인데요. 예. 아, 근데 약간 이제 저는, 아, 음주운전이군요. <laughs> 아, 술 먹었구나. 아, 술 먹었구나. 아, 그렇지, 그렇지. 아, 음주였구나. 자, 3회 곤란프리는 이제 화요일날 진행이 될 거고요. 윌로 스프링스 레이스웨이, 빅 윌로 코스에서 진행할 겁니다. 10바퀴예요. 타이어 소모 12배, 연료 감소 12배. 날씨가 랜덤이에요. 그 중간에 좀 비도 오면 어떨까라는 생각에 랜덤을 했는데 빅 윌로에서 지금까지 비 맞아봤다는 사람이 없어요. 비는 안 올 겁니다, 아마. 여기 이 코스의 특성은 뭐냐면 가드레일이 없어요. 그 한 번 삐딱선 타면은 저기 사막으로 갑니다. 예, 낙타 만나요. 거기 낙타는 안 사겠지 아마?